뉴욕 하늘에 거대한 포탈이 열리고 그 틈 사이로 치타우리 종족들이 지구를 침입해옵니다. 이때 등장한 브루스 배너 박사.
Sorry. That's my secret, Cap. I'm always angry.
배너 박사는 의미심장한 말을 하고 헐크로 변해버리는데 지구의 평화를 위해 배너 박사, 즉 헐크와 슈퍼히어로 집단 어벤져스가 나섭니다.
Enough! You are all of you beneath me, and I will not be bullied by that.
무슨 일일까요? 로키는 헐크를 막으려다 겁나게 털려버리고 결국 어벤져스는 지구의 평화를 구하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They surely are. And the whole world knows it.
그리고 사건이 종결된 뒤 배너 박사가 자전거를 타고 누군가에게로 향하는데요.
Hello?
Hello. Uh, so I think we can go ahead and untuck that now.
배너 박사와 페퍼의 관계가 심상치 않습니다.
Goo?
Mm-hmm.
I'm I'm new to goo, eh?
You kinda got some on your face there.
Oh, did I did I get it?
Lower. Uh, just, uh, right, right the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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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죄송합니다. 사실 이런 장면 없습니다. 재미를 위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저는 마블 작품을 매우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영상이 불편하셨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부드러운 성격에 온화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브루스 배너가 아닌 아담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습니다.
Hey, Adam, sex addict.
바로 성적인 자극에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인다는 것인데요.
Hey, where this disease can take me. I, I have to remember Tony feeling like I was gonna fucking die if I didn't have sex.
때문에 아담과 같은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모임을 하며 그들은 열심히 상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So, uh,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그에게 찾아온 아름다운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바로 토니 스타크의 비서인 페퍼 포츠가 아니라 피비라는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Hey. Wow.
hello?
Hello.
아담과 피비는 서로의 사랑하는 감정을 느끼며 차근차근 한 발씩 다가가지만
Uh, so I think we can go ahead and
Shin?
uh, just, uh, right, right
Uh, oh, oh, that.
아담은 자신의 증상이 악화될까봐 섣불리 피비에게 다가가지 못합니다.
Sex addiction.
때문에 피비는 아담이 자신에게 거부감을 느끼는 것만 같은 기분이 들어 내면의 상처를 받게 되는데요.
You don't have to promise me sex.
끝내 아담과 피비는 서로를 등지게 되고
No, you think I'm a sick piece of shit, but don't worry. You, you're perfect, right?
절망의 나락 끝으로 떨어져 버린 아담은 결국 자신의 증상을 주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어둠과 같은 욕망에 휩싸여 그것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Adam?
과연 아담은 자신의 증상을 이겨내고 다시 피비와 만나 평범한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그들의 유쾌하면서도 씁쓸한 중독을 극복하는 영화 Thanks for Sharing입니다. 사실 이 영화에 나오는 거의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이 심적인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담뿐만 아니라 그와 같은 모임에 들어가 심리치료를 받는 사람들도, 그리고 그 사람들의 가족들도, 애인들도, 친구들도 이 영화로 인해 우리가 인지할 수 없지만 심리적으로 중독 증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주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사실 영화는 멜로라는 장르를 입고 있지만 작품에서 전달하는 것은 현대인들의 보이지 않지만 누구나 가지고 있을 법한 중독 증상과 그에 대한 강박을 말하는 영화인데요. 등장인물들의 말과 행동 그리고 습관들로 인해 그들의 중독 증상들을 이겨내고자 하는 노력을 감독은 영화에 잘 녹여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들을 이기게 해주는 것은 사랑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그들과 같은 증상을 겪는 사람들과의 공감을 통해서 서로에게 힘과 도움이 되고 극복할 수 있는 과정을 잘 담아낸 영화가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은 우리에게 친숙한 마블의 배우가 주연인 영화를 소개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마블 시리즈가 아닌 마블 영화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메밀묵도리였습니다.